이름은?
홍주영.
박진영.
조민우.
나이는?
스무 살.
스물일.
스물하나.
아, 스물하나.
성격은?
성격? 하, 성격?
나 잘 모르겠어.
개 좋아.
착하다?
혈액형은?
A.
B형.
A형.
발 사이즈는?
잘 모르겠는데.
이백오십오.
이백육십.
이백오십.
음악 좋아해?
개 좋지.
좋아하죠.
음.
다루는 주요 악기는?
베이스 기타.
드럼.
드럼, 보컬, 기타, 베이스 그 정도?
다룰 수 있는 다른 악기는?
피아노, 드럼, 기타,
다른 악기? 피아노?
리코더?
재즈.
몇 살부터 시작했어?
초육 때부터 쳤지.
중학교.
열아홉.
당신은 보컬입니까?
갑자기?
네, 보컬입니다.
네.
자신의 노래 실력은?
실력?
홍익대 정도?
김영근 정도?
솔직히 애들보단 잘한다.
좋아하는 동물은?
원숭이.
고양이.
강아지?
너의 인생곡은?
찬양.
So good.
안아줘.
돼지고기, 소고기.
돼지.
돼지고기.
소고기.
금도끼, 은도끼.
금도끼. <laughs>
금도끼.
요즘은 은도끼지.
빨간 휴지, 파란 휴지.
빨간 휴지.
빨강 휴지.
파란 휴지.
좋아하는 옷 브랜드는?
스투시. 스투시.
Oh yeah.
패스.
좋아하는 음식은?
햄버거.
치킨.
쌀국수.
캥거루가 너를 때리면?
왜 때려?
피해야지.
디펜스.
하늘에 있는 구름 맛은?
폭신폭신하고 달콤한 맛.
솜사탕.
맛이 안 나지 않을까?
음악이란?
My life.
인생.
별.
섬세한 연주, 느낌 있는 연주.
느낌.
적절히 섞어야지.
느낌 있는 연주죠.
자신이 멋있다고 느낄 때는?
공연할 때.
아, 거울 볼 때?
쉴 때 뭐해?
음악하지.
연습해야지.
쉴 때 리듬 타요.
너의 취미 한 가지는?
취미가 없네.
카카오톡?
최근 가장 잘한 일은?
이 영상을 촬영한 것?
대학 간 거.
어제 하체한 거?
다른 둘이랑 어떤 사이?
중마고.
말 안 해도 아는 사이.
둘 중 더 재미없는 친구는?
조민우.
조민우.
지영이. <laughs>
둘 중 더 게임을 못하는 친구는?
<laughs> 조민우.
조민우.
진영이?
꿈이 뭐야?
훌륭한 아티스트.
꿈?
저는 건축사요.
어제 저녁 뭐 먹었어?
아, 치킨.
삼겹살.
제육덮밥.
사랑과 일 중에 택한다면?
사랑.
사랑.
사람이지.
두 친구의 첫인상은?
만만하다?
찐따.
밥처럼.
너는 재능이 타고났어?
당연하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응.
밴드가 좋아, 솔로가 좋아?
밴드.
밴드가 좋지.
밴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번째 하는 행동은?
헬스장.
기지개 펴기.
유튜브?
어제 무슨 꿈 꿨어?
아, 가위 눌림.
어제 꿀잠 잤어.
안 껐는데.
십삼 곱하기 십사는?
우와. 백육십구.
잠깐만.
패스.
별똥별이 떨어지면?
떨어지나 보다.
예쁘다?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데 휴지가 없다면?
그럼 어떡해. 손으로 닦아야지.
물로 닦아야지.
됐지.
시험 보는데 옆 사람이 컨닝하면?
죽여야지.
에반데?
나도 컨닝해야지.
출석 체크 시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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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디서 왔어?
평택.
나 여기.
집.
피자, 햄버거, 보쌈, 족발.
햄버거. 족발.
족발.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
롤.
오버워치.
어, 뭐.
자기보다 게임 못하는 사람은?
박진영.
조민호.
촬영 끝나면 뭐 할 거야?
노래방 갈래?
이십오 개?
눈치 게임 시작!
일.
야!
이하나 아니지.
누가 졌어?
예.
야, 이하나 아니지, 솔직히.
진 사람 뼈마리.
어, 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뼈마리. 편식 제일 심한 사람 지목.
박진영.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사람 지목.
홍지영.
약속 빠꾸 잘 내는 사람. 하나, 둘, 셋.
홍박구.
로맨스 영화, 액션 영화.
액션.
액션 영화.
여행 가고 싶은 나라는?
파리.
이탈리아?
미국.
드럼, 베이스.
드럼.
베이스.
기타, 베이스, 드럼 중 가장 어려운 악기는?
드럼이지.
베이스.
셋 중 노래 누가 제일 잘 불러?
홍주영.
순댓국밥, 수육국밥.
순대국밥.
평생 여름, 평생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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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친구의 전 애인과 사귀기, 전 애인의 친구와 사귀기.
전에.
전 애인의 친구가 낫지.
친구와 친구의 전애인.
쓰레기 새끼.
잘한다.
과거로 돌아가 처음 배우고 싶은 악기는?
베이스.
오.
난 일렉.
일레.
내가 얘보단 똑똑하다 하는 친구 지목. 셋 중 방귀양은?
엄청나 진짜.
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사랑해.
One Forever.
내가 니들보단 낫다.
어, 갑분싸.
아.
아, 진짜 니 뭐임? 야, 뭐야 너?
오케이, 끝! 여기까지.
아, 이거 질문이 질문 이상해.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뭐야 이게?
너의 연주하는 모습을 몸으로 표현해줘.
느껴야 돼, 이렇게 보면.
<laughs> 오케이, 좋았어.
이건 편집해. <laughs>